샬롬! 꿈땅 친구들과 부모님 반갑습니다. 가족이 함께하는 느헤미야 가정소그룹 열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기대하는 마음으로 소그룹을 시작해 볼까요? 모두 성경책을 준비해 주세요. 오늘도 즐거운 게임으로 소그룹을 시작해 볼게요. 오늘의 게임은 미로 찾기입니다. 화면에 제시되는 미로에는 여러 단어들이 놓여져 있습니다. 미로의 길을 따라가며 단어를 연결해 보면 하나의 문장이 완성되는데요. 미로를 통과하는 길과 그 문장을 찾는 게임입니다. 이렇게 말이죠. 예루살렘 성벽이 오십이 일 만에 재건되었어요. 어렵지 않죠, 친구들? 자, 이제 그림을 보여드립니다. 제한 시간 십오 초 안에 온 가족이 집중해서 찾아볼까요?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모두 일어나서 주 너의 하나님을 영원토록 찬양하라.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들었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느헤미야 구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과 삼십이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말씀을 가족이 함께 읽겠습니다. 성경을 읽은 이후에는 본문과 관련된 퀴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집중해서 말씀을 읽어주세요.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성경 퀴즈 시간입니다. 가족이 다 함께 맞춰보세요. 일 번 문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 모여 땡땡 하고 베옷을 입고 머리에 흙먼지를 뒤집어 썼습니다. 일 번 인사, 이 번 금식, 삼 번 외식, 사 번 휴식. 정답은 이 번 금식입니다. 이 번 문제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든 땡땡과의 관계를 끊고 제자리에 선 채로 자기들의 죄를 고백했습니다. 일 번 이웃 사람들, 이 번 친한 사람들, 삼 번 레위 사람들, 사 번 이방 사람들. 정답은 사 번 이방 사람들입니다. 삼 번 문제입니다. 느헤미야 구 장 오 절 말씀입니다. 레위 사람들은 외쳤습니다. 모두 일어나서 주 너희 땡땡을 영원토록 찬양하라.
일 번 느헤미야, 이 번 왕, 삼 번 하나님, 사 번 에스라. 정답은 삼 번 하나님입니다. 사 번 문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백입니다. 주의 땡땡을 지키시는 위대하고 강하고 두려운 하나님이시여. 일 번 돈과 명예, 이 번 성벽과 성전, 삼 번 언약과 사랑, 사 번 힘과 능력. 정답은 삼 번 언약과 사랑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타난 아버지의 모습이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의 모습을 예수님이 가장 잘 보여주셨습니다. 집을 나간 아들이 돌아왔을 때 아버지가 먼저 그 아들을 달려가 축복하고 또 잔치를 베풀며 기뻐합니다. 아들이 돌아왔기 때문에 아버지가 마음이 풀린 게 아닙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킬 때야 하나님은 마음이 풀려서 우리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겁니다. 아들이 돌아왔기 때문에 아버지가 받아들여 준 것이 아니라 아들이 돌아오기 전에 아버지는 이미 용서하고 기다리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아들을 찾고 있었다는 거예요. 잃은 양을 찾는 목자의 마음처럼, 잃어버린 드라크마를 찾는 여인의 마음처럼 기다릴 뿐만 아니라 찾고 찾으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오기 이전에도 우리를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돌아왔을 때 기쁨으로 먼저 달려와 우리를 안아주시고 함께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시기에 우리의 돌이킴이 의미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돌이켰기 때문에 용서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가 돌이키기 전에 우리를 찾으시며 용서하시며 기다리시는 하나님이시기에 우리가 회개할 수 있는 것입니다. 결론은 구 장 삼십삼 절의 말씀이죠. 우리에게 이 모든 일이 일어난 것은 주의 잘못이 아닙니다. 우리는 잘못했지만 주께서는 성실히 행하셨습니다. 느헤미야 구 장에는 세 번의 사이클이 나옵니다. 끊임없는 인간의 죄악과, 그러나 그보다 더 반복되는, 그보다 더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마음의 문을 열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를 용서하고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의 마음으로 기다리시기 때문이에요.
오늘은 느헤미야의 회개에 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며 다음 질문으로 가족들이 함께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나의 잘못을 정직하게 고백했을 때 용서받은 경험이 있나요? 가족들과 함께 이야기해 보세요.
늘 하나님과 동행하며 말씀을 가까이 하는 우리 꿈땅 친구들과 가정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